오늘도 이분 큐티와 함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한 주가 거의 끝나가는데 어떠신가요? 이미 지쳐서 주말만 기다리고 계신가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초대의 말씀을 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이 말씀이 들리시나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우리는 정말 많은 짐을 지고 살아가죠. 직장에서의 책임, 가정에서의 역할, 경제적인 부담, 건강 문제, 인간관계의 스트레스. 어깨가 무겁습니다. 때로는 이 짐들이 너무 무거워서 더 이상 못 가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내게로 오라고 하세요. 그리고 약속하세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짜 쉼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단순히 잠을 자거나 쉬는 게 아니라 영혼의 깊은 쉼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짐을 없애주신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나의 멍에를 매라고 하세요. 다른 짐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가 혼자 지는 짐은 무겁지만 예수님과 함께 지는 짐은 가볍다는 거예요. 같은 무게라도 누군가 함께 들어주면 훨씬 가볍게 느껴지잖아요. 한 농부가 아들과 함께 무거운 짐을 옮기고 있었어요. 아들이 아버지, 너무 무거워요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내가 지는 짐의 절반은 내가 지고 있단다라고 말했대요. 예수님도 그래요. 우리가 지는 짐의 대부분을 예수님이 함께 지고 계세요. 더 좋은 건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약할 때, 실수할 때, 넘어질 때도 예수님은 화내지 않으세요. 오히려 더 부드럽게 우리를 안아주세요. 오늘 하루 무거운 짐으로 힘드신가요? 예수님께로 가세요. 그분께 여러분의 짐을 보여드리고 함께 지어달라고 기도하세요. 예수님, 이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함께 지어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쉼을 주실 거예요. 혼자 지려고 하지 마세요. 예수님과 함께 지세요. 그게 바로 지혜로운 삶입니다.